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이 예, 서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 일 예, 금빛 선정의 날입니다. 예, 궤로서는 예, 오십일, 오십이, 예, 시, 희, 뒤, 오십이, 오십이, 뒤가 되겠죠. 시, 희, 뒤가 되겠죠. 시, 희에, 에, 그 개는, 어, 일단 생각이 안 나니까 넘어가고, 오늘 천재지단에 와가지고, 에, 오늘도 찬란한 보람찬 거룩한 날을 보내기 위해서 자, 이렇게 나섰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예, 오다가 보니까 어, 테니스 좋아하시는 멤버들 어, 차 마시고 또 차도 한 잔 줘서 어, 마셨고요. 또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또 어, 보시다시피 이와 같은 달이 떴어요. 예, 이러한 달이 떠가지고 어, 사진을 찍고 이렇게 해서, 아, 손가락이 매우 어, 참이다. 안 되겠어요. 여기서 스톱해야지. 더 했다가는 문제 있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날씨가 매우 기온이 예, 많이 내려갔습니다. 북풍이 예, 쳐서 굉장히 춥습니다. 예, 천재지단에서 예, 날씨 온도 기온이 낮아서 손가락이 얼었는데 마치 나무 토막같이 손가락이 변했어요. 탄력을 전혀 못 느끼고 더구나 신경이 마비 상태에 오니까 굉장히 예, 좀 당황스럽고, 그래서 일찍 내려왔습니다. 예, 내려와서 예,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요. 예, 그게 풀리는데 한 오 분 이상 십 분 이상 한 것 같아요. 어, 거기에서 수주 어, 문학도서관 짓는 쪽으로 어, 이렇게 내려가려고 했는데, 예, 너무 급경사에 또 한 번 또 미끄러지고 해서 예, 그쪽으로 못하고 방향을 틀어서 예, 완만한 경사를 이용해서 마침내 예, 제일시장을 거쳐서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군가를 부르고 어, 여러가지 예, 예, 그러니까 중공군이 한국에 에, 와서 인해전술을 썼을 때 그들이 에, 악기를 가지고 어, 군인들의 사기를 에, 진작시키면서 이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하려고 했지만은 에, 그것이 에, 쉽게 이루어진 게 에, 김일성이가 에, 애치스 라인, 미국에서 그린 애치스 라인에 의해서 오판을 하고 한반도가 중국의 영역에 속한다, 공산주의 영역에 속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점령을 했지만 마침내 맥아더 장군에 의해서 다시 회복이 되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려가지고 경제나 이 정신이나 제대로 세워서 앞으로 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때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에코믹 여러모로 어렵습니다만은 우리는 세계 평화, 자유, 인권을 최대한 생각하는 홍익 재인의 정신으로 이 지구별이 안정화되어서 참으로 성경세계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루려고 했던 성경세계를 이룰 수 있기 바라면서 오늘의 삼 분 연설 명상을 여기서 어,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떤 친구가 이렇게 예, 눈을 이용해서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참, 어, 참으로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것을 예, 축하하고 기뻐하고 어, 하면서 기념으로 예, 마무리 곡을 어, 들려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바로 예, 오늘 예, 좋은 영상을 위해서 예, 자료 일부 어, 함께 하겠습니다. 예, 난저 난저 만자문 이석 오천년 구화무서관 신시고연. 이 어려운 저서의 만자문인데 이석 쉽게 해석하는데 뭘 하느냐, 오천년을 쉽게 해석해버린다. 구화 옛날의 얘기들을, 옛 얘기들을 지금의 금서관이라 오늘날의 글씨로 꿰뚫어 얘기한다. 예, 신, 예, 시, 새로운 시는, 예, 새로운 시는 고, 고어를 이렇게 쭉 연결해서 어, 전해준다. 이와 같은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 이 만자문이 요걸 제대로 익혀놓으면 아주 뭐 여러모로 어, 정신적인 깊이 오천 년의 역사를 이제 꿰뚫 수가 있으니까 아주 좋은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그동안에는 별 관심이 없게 해서 뭐 신경을 안 썼습니다만은 이제 다시 이것들을 통해서 예, 이 글씨의 기운을 느끼고 이 한자가 원래 본래 예, 우리의 글인데 우리가 예, 무시하다 보니까 예, 중국 걸로 되고, 사실 한글을 보완하는 것이 한자인데 이 한자가 본래 우리가 만든 건데 예, 이것들을 잘 해서 우리는 모든 게 음양을 가지고 있죠. 음양을 통해서 뜻을 분명히 한다 이거죠. 그래서 예, 요것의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방기전자 단군시, 단군 할아버지가 이제 제일 시작으로 나오죠. 도통내유 기자동, 예, 도통이 이렇게 쭉 내려오는 연유가 예, 기자가 동으로 오면서 기자 단군설이 있죠. 예, 그때 이제 이게 이제 사천삼백 년 예, 전에 이제 이루어졌던 일들이고, 자고 인생 제유한, 자고로 인생이라는 것이 에, 제유한, 이 인생의 그 재량이라고 하는 것이 한계가 있는 것이다. 방금 천하무궁, 예, 마땅히 그 올해 에, 지금에 와서의 천하는 사 일에 있어서의 에, 무궁하다. 일이 무궁하다. 탄상면사 삼양노, 이 탄상 여울 위에서 어, 면, 에, 이 잠자는 음, 잠자면, 에, 잠자는 모래, 모래, 모래에, 모래에 이제 탄상 모래에 새나 아, 양, 백로가, 백로가 뭐, 어, 두세 마리의 그 백로가 어, 있다는 거죠. 조는, 조는 거죠. 이게 조라. 강중 범월일고봉, 강중에, 예, 강중에 예, 떠인 달이 떠 있고, 일고봉 하나의 이제 어, 고독하게 홀로 홀로 예, 거룻배가 아, 되어 있다. 이 달이라고 어, 강중에 달 떠 있는 게 북이 백년 구몽한, 북이 이 백년이 하나의 무엇과 같으냐? 갖춘 게 이제 몽환과 같이, 몽환과 같은 것이다. 예, 문장이 천고 당영웅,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천고에 마땅히 이 영웅에 대한 기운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